안녕하십니까, 목사님. 네. 일단 그 뭐 출소라고 해야 될지 축하드리고요. 그동안에 있었던 한 오 개월간의 소회를 좀 잠시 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제 마음은 거기서나 여기서는 똑같고, 어디서는 뭐 하나님 내 사람 똑같고, 아, 그래도 이제 이런 정부나 지금 급진 좌파들이 우리를 계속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용기를 내어서 여기서 싸워나가는 이제 역량을 구축하는 게 중요하죠.
네. 근데 이제 가장 충격적이었던 게 두 분 아드님이 백악관에 초청을 받고 가셨다는데 그것이 이번 어떤 뭐 조기 출소에 영향을 미쳤던 것인지 그걸 궁금해하는 독자들이 많거든요.
사실 별것 아닌 걸 가지고 열한 가지를 유죄, 유죄를 다 때렸기 때문에 우리 변호사들도 이번 재판부가 너무 적대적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아마 우리 총영사분이 그날 재판에 참여했잖아요.
예, 그 얘기 목사님 말씀하는 거 들었습니다.
참여하기 전에 이틀 전에 이제 재판부에 전화를 해, 그 법원에 전화를 해가지고 우리 총영사님이 참여하는데 자리를 좀 마련해달라 이렇게 한 것은 명백하게 이제 지켜보겠다는 그런 의지를 표한 건데, 뭐 조금 영향을 미칠 수도 있었다 이렇게 생각은 듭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외로운 싸움이 되고 있잖아요. 목사님과 몇몇, 몇몇 분의 외로운 싸움이 되고 있는데, 목사님이 이제 우리가 그때 같이 갔을 때 구속 당일을 갔었지만 목사님은 나는 구속되는 게 오히려 좋다. 이 일로 인해서 한국 교회가 깨어날 것이다 라고 했는데, 목사님이 보시기에 깨어난 게 있는지 아니면 그 이후에 어떤 대안적인 어떤 협동적인 조직이 있었는지 지금 좀 궁금합니다.
아, 제 자신은 조직은 없지만은, 아, 제가 구속됨으로 미국이나 미국 재야에 있는 목사님들 이런 분들이 서명을 해서 한 이만 명 넘게 서명을 했거든요, 지금.
예. 예, 예, 몇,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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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것을 이제 백악관에도 보내고 국무부에도 보내고 이렇게 하면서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또 우리가 한국의 이런 보수들이나 기독교 이런 분들이 좀 힘을 얻지 않았을까.
네.
아, 그리고 이제 전국에서도 어떤 때가 되면은 또 좋은 역사들이 일어날 거다 생각을 듭니다.
네. 어쨌든 목사님이 지금 하시는 일, 모든 일들이 아까 이상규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의 족적이 되고 행적이 될 거라고 믿거든요. 그런 지금은 외로운 싸움이지만 방점을 찍는 데 있어서 목사님의 역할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조금 더 우리가 대한연대를 만들, 조직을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어떤 그런 복안이나 계획은 없으십니까?
지금 현재로 제가 어떤 인위적으로 조직을 만들 그런 이제 상태는 아니고, 또 지금까지도 제가 어떤 뭐 십이칠 할 때나 세이브코리아 할 때도 어떤 조직이 있어서 만들어진 건 아니잖아요.
아, 또 하나님께서 어떤 감동을 주시면은 그런 조직은 만들지 않아도 아, 지금 백성들이 말은 안 해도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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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가 터질 때는 한 방에 다 터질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어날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이란이나 파키스탄에서 일어났던 일들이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뭐 마찬가지죠. 또 우리나라 역사도 뭐 사일구도 마찬가지고 또 육십 항쟁도 마찬가지고 쌓였던 것들이 어느 순간에 어떤 기폭제가 되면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압력이 쌓이고 있으면 일어나죠. 이렇게 압정을 하고 있는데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혹시 음모론이라고 치부하기 쉽지만은 제가 얼마 전에 책을 한 거 드린 국가경영숲이라고 책을 한 거 드린 기억이 있는데, 그 책에서 다루고자 했던 게 거대한 이 짐승과 음녀의 세력이 세상에 존재한다. 그리고 그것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점에 대해서 영적으로 보신다면 시대적인 상황과 맞아 떨어지는 건지 아니면 다만 한국만 좌파와의 끝없는 싸움인 건지 거기에 대해서 좀 큰 안목에서 진단도 조금 해주시면 좋겠어요.
아, 저는 제가 그런 데 대해서 사실 잘 모르고, 그렇지만 성경은 기본적으로 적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인들의 싸움이고, 또 지금 좌파들이나 이런 것들은 어느 한 국가에 국한된 게 아니고 저 유엔, 유엔이나 인권위원회나 뭐 환경단체나 모든 걸 통해서 자기들의 어떤 뭐 뜻을 이루려고 하기 때문에, 아, 여기 사실은 뭐 그 단체나 업무가 뭔지는 모르지만 지금은 그거와 상관없이, 아, 역사적으로 전부 다가 지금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는 건 확실한 거죠.
네. <laughs> 네트워크를 갖고 있죠.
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한국교회 다시 한번 부탁하고 싶은 당부의 말씀 한 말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기독교인들은 기독교의 가치를 지켜야 되죠. 우리가 특정 지역의 사람이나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예수 믿는 사람은 성경의 가치를 지켜야 되는 거지, 나의 이념이라든지 뭐 어떤 지역의 어떤 그런 생각이라든지 이런 데 얽매여서는 안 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한국 교회가 성경으로 하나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어, 손현보 목사님의 요청으로 전한길 강사 대표가 한국으로 들어왔거든요. 거기에 대한 설명 좀 한번 질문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뭐 본인 방송에서 목사님이 죽더라도 들어와라 이렇게 해줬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해외 떠돌아다니는 거는 그 큰 도움이 안 되고, 들어와서 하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래서 정상적인 방법으로 투쟁을 해 나가야 되고, 너무 강하거나 또 분열을 일으키는 이런 것들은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무튼 고생하셨고 너무 감사하고 목사님이 걸어가는 길을 저희들도 다 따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식사는 잘하셨어요?
<laughs> 예, 예.
예, 너무 맛있게
네, 감사합니다.
아주 맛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잘 들었기 때문에. <laughs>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목사님.
네.
예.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주의 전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을 우리가 드러내고 작은 용기를 드러내고 행동으로 옮김으로 우리 자신도 변화시키고 이 나라 이 민족의 전환점이 되는 우리 세계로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